폭염은 환경과 대상에 따라 영향이 크게 달라서 온도를 기준으로 피해를 예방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온이 같은 삼십칠 도라도 습도가 삼십 퍼센트인 지역은 열지수가 삼십칠 점 팔 도로 위험 등급인 보통이지만 습도가 칠십 퍼센트이면 오십팔 점 이 도 정도로 굉장히 높은 최고 등급인 매우 나쁜 단계가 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도평초등학교 교사 우영진입니다. 여러분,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활주로가 서울 도심 한복판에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진짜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활주로가 설치된 것은 아니고요. 서울 서초구에서 올해 칠월 활주로형 횡단보도를 만들었습니다. 서초구에서는 최근 삼 년간 횡단보도 보행자 교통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을 먼저 조사했는데요. 사고 위험이 높고 신호등이 없는 이면도로 팔십육 곳에 활주로형 횡단보도를 설치하였습니다. 이면도로는 어, 보도하고 차도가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좁은 도로를 말합니다. 활주로형 횡단보도는 횡단보도 양옆을 따라서 발광 다이오드, 엘이디 등이 일정한 간격으로 설치된 횡단보도를 말합니다. 유도등을 즉 점멸되는 것이, 어, 불이 켜졌다 꺼졌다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해서 보행자나 운전자가 건널목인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교통안전시설입니다. 야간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안개, 비가 심하게 내리는 때와 같이 가시거리가 짧아졌을 때에도 매우 유용하다고 합니다. 활주로형 횡단보도에는 기상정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위치 확인 시스템으로 기상청 데이터를 전송받아서 계절별 일출, 일몰 시간에 맞춰서 점등이 자동으로 제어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안전한 횡단보도, 그 중심에는 바로 사람들의 안전과 편리함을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했는데요. 최근에는 사람 중심의 접근 방법, 창의적 문제 해결 과정이 서비스와 제품 등에서 우리 생활에 깊숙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디자인 싱킹은 사람에 대한 공감을 통해서 새로운 생각의 전환과 실현의 과정을 말합니다. 마인드셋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문제의 발견에서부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상황, 또 불편함을 깊이 있게 관찰하고 들여다본 후에 그 안에서 찾은 통찰로 진짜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를 정의 내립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머리를 맞대어서 아이디어를 펼치고 모으기를 반복해서 하나의 프로토타입을 제안합니다. 어, 이때 프로토타입은 피드백을 통해서 언제든지 수정 보완될 수 있는데요. 그림이나 storybook, 시나리오, 모형 이런 형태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공감하고자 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현장 테스트가 이어집니다.
이를 통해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로 수정 보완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흐름으로 활주로형 횡단보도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보행자 입장에서 어려움과 위험한 상황을 관찰하고 발견하고 교통사고가 발생하는 진짜 이유를 찾아보려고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지피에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기상청 기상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으면서 점등 자동 제어 장치라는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 이 아이디어는 프로토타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 사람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처음에는 강남역에 한 세 군데 정도 시범 설치 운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행자 입장에서 활주로형 횡단보도 현장 테스트를 받은 셈인 것이죠. 그 결과 팔십육 군데에 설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기상정보가 활용되고 있는 것을 많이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 어, 저는 초등학교에서 학생들과 주로 과학 시간에서 날씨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면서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기상정보들을 유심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체육대회라든지 소풍 이런 행사에서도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과 그 중에서도 어, 지수와 관련된 재미있는 수업을 했던 경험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위체감지수, 자외선 지수, 뇌졸중 지수, 식중독 가능 지수 등이 아이들이 생각했을 때는 어떤 수치와 지수화하기에는 어려워 보였지만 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 나누었었는데요. 그래서 학생들과 다양한 지수를 모둠별로 조사해보고 그것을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지수들은 크게 두 가지로 학생들과 나누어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계절의 특성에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미치는 날씨 요소를 분석해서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지수로 표현한 생활기상지수가 있었고요. 날씨의 변화에 민감한 질병에 대해서 위험도를 알리고 국민들의 건강보호에 활용할 수 있는 보건기상지수로 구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러한 지수들 중에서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부터 기상청에서 제공하고 있는 더위 체감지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상청에서는 기상이변으로 인해서 폭염에 따른 온열질환 발생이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폭염 건강피해 예방을 위해서 국가적 대응 방안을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의 하나가 바로 이 더위 체감지수였습니다. 폭염은 환경과 대상에 따라 영향이 크게 달라서 온도를 기준으로 피해를 예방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온이 같은 삼십칠 도라도 습도가 삼십 퍼센트인 지역은 열지수가 삼십칠 점 팔 도로 위험 등급인 보통이지만 습도가 칠십 퍼센트이면 오십팔 점 이 도 정도로 굉장히 높은 최고 등급인 매우 나쁜 단계가 되는 것이죠.
폭염은 그 대상에 따라서도 매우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 어린아이, 노약자가 느끼는 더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기존에 제공하고 있던 폭염특보, 열지수, 불쾌지수보다는 좀 더 포괄적이면서 대상과 환경에 따라서 맞춤화된 기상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기간은 오월에서 구월이고요. 어, 하루 이 회 오전 여섯 시, 오후 여섯 시에 예보되고 있습니다. 네, 더위 체감 지수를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 것은 바로 대상과 환경에 따라 지수와 단계별 대응 방법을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일반인, 노인, 어린이와 같은 대상을 나누어서 구분해서 제시한 것도 있지만 농촌, 비닐하우스, 또 취약 거주 환경이나 실외 작업장 등으로 환경을 구분해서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죠. 사람마다 다른 더위 체감 지수를 design thinking 관점에서 살펴볼까요? 폭염에 따른 온열질환 급증과 우리나라 상황에 맞지 않는 지수들에 대한 불편함에서 문제를 발견하고요. 우리나라 상황에 적합한 지수를 찾는 것을 문제로 정의하였습니다. 폭염에 취약한 계층과 대상, 기온과 습도를 고려한 지수의 개발, 어, 지도 형태의 제시와 대응 요령을 또 단계별로 제시한 것들, 다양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제시를 하게 됩니다. 시범 적용과 피드백을 통해서 현재는 아홉 개 대상과 환경별 지수, 또 대응 요령을 업데이트해 나간 것이죠. 이러한 서비스는 기상정보와 같은 빅데이터가 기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빅데이터란 디지털 환경에서 생성되는 방대한 규모의 데이터로 수치, 문자, 영상 등 이런 것들을 포함한 기본 정보를 말합니다. 어, 최근 빅데이터는 사람의 행동과 위치 정보 등은 물론이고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람의 생각과 의견까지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우리나라는 정부가 보유한 공공데이터를 적극적으로 개방하고 공유해서 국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저희 교육계에서도 경상북도 교육청에서 삼 년 동안 그 전화나 원격, 외부로 어, 들어온 다양한 민원들을 빅데이터화해서 교무 업무와 관련된 에프에이큐를 개발하기도 하였고요. 학생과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해서 전입학에서부터 생활기록부와 관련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중 화장실 자동 검색, 또 주변의 도서관 검색 앱 등은 이러한 공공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 생활 곳곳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편리한 서비스로 변모한 것이죠.
제주도의 감귤에서 적합한 강수량과 습도, 풍속, 또 최저, 최대 기온 등의 기본 정보를 제공해주는 맞춤형 농업기상 서비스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서리로 감귤이 어는 것을 막기 위한 서리 예측 정보나 순간 풍속, 토양, 수분, 그다음에 토양의 온도, 일조량 등의 이 감귤과 관련된 농사에 필요한 기상 요소와 관측값들을 농민들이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기상 정보들은 일별, 월별 자료로 제공되기도 하고요. 표나 지도, 그래프 등의 형태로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관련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움직임이 더더 활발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까지 기상정보를 활용하여서 우리 생활에서 밀접하게 제공되고 있는 사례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듯이 다양한 기상정보를 비롯한 빅데이터를 우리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혜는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